베스트 가요쇼 베스트 차트 오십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후 한 시부터 파주 다빈치 방송센터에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최고의 엠씨 허참, 가수 청희의 진행으로 김국환, 현숙, 배일호, 유현상, 진미령, 서지호, 이진관, 김훈, 박진광, 동우, 민지, 이부영, 유상록, 견우와 직녀, 김지민, 최시라, 제임스킹, 송유경, 수군, 은정훈, 안정훈, 덕화, 김성호, 진황수, 임명환, 문소희, 리영식, 황재익, 신남원, 다니, 소준, 조한국, 사평현수가, 이미지, 이금주, 한세희, 유명화, 한남동, 향기, 홍장가, 산유라, 김지현, 오재창, 서해도, 최현주, 손민채, 김유선, 려화, 이채비, 진홍이 함께하는 이번 녹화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본 녹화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무관중으로 진행되는 점 양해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베스트 엔터테인먼트, 주식회사 특별한 세상, 샛별기획이 함께합니다.